어, x 더하기 a, 아, 여기서는 이거다. X제곱 더하기 씨엑스 빼기 십육. 여기서 이제 c가 될 수 없는 것을 고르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요거 이제 인수분해 할 건데, 여기는 당연히 이제 일 엑스와 일 엑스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십육이 되니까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, 어, 뭐하고 볼까? 아, 마이너스 팔 곱하기 이. 이렇게 하시면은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입니다. 그럼 이렇게 곱한 거와 이렇게 곱한 거의 합이 바로 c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은 마 팔 엑스, 이렇게 곱하면 이 엑스니까 마 팔 엑스 더하기 이 엑스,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요거 일 번은 될 수가 있고요. 지워주고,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십육이 된 것은 마이너스 사와 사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곱한 마 사 엑스와 저렇게 곱한 사 엑스를 더해주시면은 영 엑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영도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플러스 팔과 마이너스 이도 되겠죠. 곱해서 마이너스 십육 될 거니까. 그러면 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가 돼서 합하면은 육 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십육과 마이너스 일도 곱하면은 마이너스 십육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곱한 십육 엑스에다가 저렇게 곱한 마이너스 x를 더해서 십오 엑스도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c는 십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번 일은 어, 곱해서 네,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도 어, 일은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.